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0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0장 1절부터 23절까지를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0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들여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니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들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멘. 요셉은 하나님께서 꾸게 하신 꿈을 형들에게 전한 이후로 형들로부터 꿈꾸는 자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형들은 이 별명을 몽상가, 즉 헛된 꿈이나 꾸는 놈이라는 의미로 사용하면서 요셉을 조롱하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꿈은 헛된 꿈이 아니었습니다. 그 꿈은 요셉을 통해 많은 사람을 구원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높은 지위에 올려놓으시고 그를 통해 그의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을 커다란 기근으로부터 구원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 요셉을 이집트로 내려 보내셨고 노예에서 가정총무로, 가정총무에서 죄수로, 죄수에서 간수장의 대리인으로 그의 신분을 바꾸어 가시면서 그를 훈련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신분을 이집트의 총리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다시금 꿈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꿈을 꾸게 하신 것이 아니라 꿈을 해석하게 하셨습니다. 요셉이 간수장의 은혜를 얻어 감옥의 제반 사무를 처리하고 있었을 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바로에게 죄를 지어 요셉이 갇힌 곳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친위대장의 명에 따라 요셉이 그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 지난 후에 두 사람이 같은 날 각각 다른 내용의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꿈으로 인해 근심하였습니다. 그러자 요셉이 그들의 근심하는 모습을 보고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요셉에게 자신들이 기괴한 꿈을 꾸었는데 해석해 줄 사람이 없어서 근심하고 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요셉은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8절 후반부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그런데 요셉의 이 말은 상당히 이상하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꿈의 해석이 하나님께 있다고 하면서도 그 꿈의 내용을 하나님께 이르라고 하지 않고 자신에게 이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요셉은 꿈의 해석이 하나님께 있다고 하면서 그 꿈을 자신에게 이르라고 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자신이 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그 꿈의 의미를 여쭈어 본다면 하나님께서 그 의미를 가르쳐 주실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직접 하나님께 그 꿈의 의미를 여쭐 수도 없거니와 서로 여쭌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아무 대답도 해주지 않으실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하나님께 그 꿈의 의미를 여쭈어 본다면 자신에게는 분명히 대답해 주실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렇게 요셉처럼 사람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사람들의 질문을 하나님께 대신 여쭈어 보고 그 대답을 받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사람을 가리켜 선지자라고 부릅니다. 선지자들이 했던 일들이 바로 요셉이 하고자 했던 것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었던 사울도 자기 아버지가 염소떼를 잃어버렸을 때 그 염소떼가 어디 있는지 하나님께 여쭈어 보기 위해 사무엘 선지자를 찾아갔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사울은 사무엘로부터 자신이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는 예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그 예언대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요셉이 그 이집트 관원들 앞에서 그렇게 말했던 것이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그렇게 말했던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요셉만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집안 조상들 역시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의 증조 할아버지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선지자였고 그의 할아버지 이삭은 잘 몰라도 그의 아버지 야곱 역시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형제들은 몰라도 요셉은 확실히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어져 내려온 선지자의 직무를 요셉에게 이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예지적인 꿈을 꾸게 하심으로써 그의 앞에 벌어질 일들을 미리 알려주셨고 또 다른 사람들의 꿈을 해석하게 하심으로써 그들 앞에 벌어질 일들을 미리 알려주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당신의 선지자로 삼으셔서 장래의 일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셉도 자신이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 신하들을 향해 당신들이 꾼 꿈에 대해 자신에게 말하라고 자신 있게 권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셉의 자신 있는 태도를 본 두 사람은 자기들이 꾼 꿈에 대해 요셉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꾸었던 꿈은 자기 앞에 세 개의 가지가 있는 포도나무가 있었는데 자기가 그 나무에 달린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바로의 손에 드리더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이 꿈에 대해 해석하기를 3일 후에 술 맡은 관원장이 풀려나 복직이 될 것이라고 해석해 주었습니다. 떡 굽는 관원장이 꾸었던 꿈은 흰 떡 세 광주리가 그의 머리 위에 있었고 그 맨 윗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었는데 새들이 그 맨 윗 광주리에 있는 음식들을 먹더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이 꿈에 대해 해석하기를 3일 후에 떡 굽는 관원장이 목매달려 죽게 될 것이고 새들이 그의 고기를 뜯어먹게 될 것이라고 해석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3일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그 3일이 바로의 생일이었죠. 그래서 바로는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시켜 주었고 떡 굽는 관원장은 목매달아 죽였습니다. 그렇게 요셉이 해석한 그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과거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도 꿈을 통해 그들의 앞일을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그들이 예뻐서가 아니라 요셉에게 꾸게 하셨던 꿈을 이루어 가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꿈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앞날을 알려주시는 도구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꿈을 꾼 사람들이 요셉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불신자들에게도 꿈으로 앞날을 가르쳐 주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꿈으로 앞날을 가르쳐 주시지 않으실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셉도 꿈을 통해서 그의 앞날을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리고 불신자들에 대해서도 그렇게 꿈을 통해서 앞날을 가르쳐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꿈으로 앞날을 가르쳐 주실 때에 그것에 대해 거부감을 가지거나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 아니라고 애써 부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꿈을 꿨는데 그게 어떤 예지적인 꿈이었다라고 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그냥 무작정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또 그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꿈일 리가 없어 라는 식으로 그렇게 무조건 부정할 필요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꿈을 꿨다면 그 꿈의 의미가 무엇인지 하나님께 나아가서 여쭈어보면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또 한 가지 알아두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앞날을 알려주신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로서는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시는 하나님의 영으로서만 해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그 의미를 가르쳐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의 계시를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3절과 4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이 아니면 하나님의 복음의 의미를 밝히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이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마음이 혼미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시는 오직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만이 온전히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님을 받아 이 세상 신의 영향력으로부터 자유로워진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계시를 온전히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성령님으로 충만한 상태가 아니면 하나님의 계시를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시를 이해하고자 한다면 요셉과 같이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가운데 이 세상 신의 영향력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그럴 때에라야 우리들도 요셉처럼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으니 내게 말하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지 꿈의 해석에만 한정해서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셉의 이 말을 우리는 다음과 같이 바꾸어 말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의 해답이 하나님께 있으니 내게 말하십시오. 그러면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문제의 해답이 하나님께 있으니 내게 말해준다면 내가 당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면 당신의 문제는 해결될 것입니다. 이런 의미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셉의 말을 이렇게 바꾸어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선지자의 직무 가운데는 꿈을 해석해주는 일 외에도 다른 사람들의 문제 해결을 위해 기도해주는 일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스스로 해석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계시들을 선지자들에게 해석해달라고 부탁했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에 대해서도 선지자들에게 자기들을 대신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선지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문제를 놀랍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전쟁에서의 승리를 위해 기도하면 전쟁에서 승리했고, 질병에서 낫게 되기를 위해 기도하면 질병에서 낫게 되었습니다. 또 불임으로 고통받는 여인들을 위해 기도하면 오랫동안 자녀가 없어서 고통받던 여인들이 자녀를 갖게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에게도 과거의 선지자들이 감당했던 것과 똑같은 직무를 맡겨주셨습니다. 불신자들이 이해할 수 없는 복음의 비밀을 그들에게 설명해 주어야 할 직무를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들이 해결하지 못해서 고통받고 있는 문제를 하나님께 해결해 주십사 하고 중보 기도해 주어야 할 직무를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직무를 맡겨주시기에 앞서 먼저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와 같은 직무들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기독교인들이 자기들은 그와 같은 직무를 받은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직무는 목사에게만 맡겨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장로나 권사나 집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성령님을 받은 사람은 모두 다 선지자와 같은 직무를 맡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받은 성도라면 그 누구라도 하나님의 계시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계시를 해석해서 설명해 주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설명해 주어야 할 책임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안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해 주어야 할 책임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을 잘 감당하기 바란다면 우리는 늘 성령님으로 충만한 상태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요셉과 같이 모든 불의한 일들로부터 자신을 정결하게 지켜내야만 합니다. 그리할 때에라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민감하게 감지할 수 있게 되고 또한 그리할 때에라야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자, 병이 낫기 위해 서로 기도하라고 하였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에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라고 하였습니다. 목사만 기도해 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장로나 권사와 같은 임직자들만 기도해 주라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성령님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누구나 서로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하라고 하셨을까요? 기도에 앞서 죄 문제를 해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서로 다투었든 손해를 끼쳤든 어떻게 죄를 지었든 간에 회개하고 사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죄사함을 받아 정결함을 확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기도에 앞서 그렇게 죄사함을 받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까 살펴봤던 것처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해석할 수 없는 질문이 있을 때, 그리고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을 때 그 질문을 해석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위해서는 먼저 정결한 상태가 되기 위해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계시를 잘 해석할 수 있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받은 자로서 가장 먼저 자신에게 주어진 직무를 외면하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계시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잘 풀어 설명해주고 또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줌으로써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그들 앞에 보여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요셉을 들어 하나님의 계시를 해석해서 알려주는 통로로 사용하셨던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의 계시를 잘 해석해서 전달해주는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증거함으로써 복음의 의미를 잘 깨닫게 해주는 일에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위해 중보기도하는 일에도 열심을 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아계시고 지금도 여전히 당신의 백성들을 통해 역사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알려줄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사용되기 위하여 자신을 늘 거룩하고 정결하게 유지함으로써 언제나 성령님으로 충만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